내일도 맑고 쾌청한 가운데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요. 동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화재가 발생하면 큰 불로 번지기 쉬운 조건인데요. 봄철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오늘만큼 따뜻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. 한낮 기온 서울이 십팔 도, 전주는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하지만 아침에는 한 자릿수로 떨어지면서 쌀쌀하다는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. 한편 동해안 지역은 동풍이 불면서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. 울진이 십일 도, 강릉은 십삼 도에 머물겠고요. 곳에 따라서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. 또 그동안 주말마다 비가 왔었는데요. 이번 주말에는 모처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비 소식은 다음 주 초에 들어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